어제부터 입시 원서 접수가 시작이 됐는데 어제 하나 넣었거든요? 오늘 이제 두 개 넣어야 되고, 나는 솔직히 입시를 원래 안 할 사람이었기 때문에 제가 8월달, 지난달에 입시 준비 시작하기 시작했거든요? 그래서 할 게 너무 많아. 학교를 애초에 뭘 볼지 정한 지도 너무 얼마 안 됐고 <laughs> 난 지금 입시곡도 없어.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보면 추억이 되겠지? 동의함. 이거 생기부 내야 되나? 그냥 하면 되겠지? 내가 원서 접수를 하다니. 제발 수능 안 보게 해주세요. 뭐?
네.
어딘데? 그래, 잘 가고.
네.
응.
알았다.
<gasps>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. 오케이. 자, 진정해. 출력. 아니 무슨 한자 이름을 쓰래? 여기 있다. 용서할 유야 내가? 밖에 비 너무 애매하게 와.
맞아. 아, 비 죽여드려요?
네?
비 죽여드려요?
네.
아, 아, 에.
너 원서는 써? 쓰시는데?
귀찮아서 미루고 있어.
몇 개 쓰게?
두 개.
나 지금까지 3개 했어. 어제 2개 하고.
썼어? 근데 왜 애들 안 왔어?
나 내일 화장하고 오는 일은
어, 야, 씨, 나, 아니, 근데 왜 또 화장을 안 했냐?
풀어 다 풀어. 하트.
당연하지.
진짜 안 되겠네. 진짜 1,000명이 넘는 거야?
응. 1996. 아, 이 안에 나도 있겠다.
어?
이 안에 나도 있겠네. 어제 했으니까.
아, 그래? 그러면 1995명 죽여줬냐?
너가 화장 말 안 했잖아.
아니 당연한 거 아니에요? 찍는다고 하면은?
아니, 너 그 얘기 안 하고 그냥 내일 오라 했잖아요.
안 하는 게 오히려 내추럴하다.
지금은 너무 고3이고.
고3 브이로그요, 고3 브이로그.
들은 참 고3밖에 안 귀엽죠?
귀엽다. 이 선생님 누구시죠?
I'm 임정환 모르시나요?
전 몰라요.
그 NCT가 누구야?
아, 이분 그분인가요?
뭔가 네, 맞습니다. 귀여우시죠? 아, 네, 사랑합니다.
나의 미래를 책임져준 저기.
뭐? 이거는 모든 학생들의 국룰이죠?
네, 오늘은 수요일. 저는 수전증이 있습니다. <laughs>
<laughs>
인도미로. 박자마다 붕.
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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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. 뭐 있어. <laughs> 이쁜 표정. 그렇지. 좋아. 왜 담요를 잠드실 건가요?
그러니까 봐봐.
네.
저희가 8시 20분에 1교시 시작하잖아요. 아니 30분에.
예.
원래 정상적인 수면 패턴은 9시에 이제 딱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.
수능이요?
전 안 자요. 전 안 자요.
아 근데 그냥 노래만 좋아하는 거야.
What kind of food you do? 이걸 2시간 동안.
여유롭게 최소 30분 헐레벌떡 막 찾고 막 입시장 막
있으면 안 넘어가 이렇게. 같은 방향이어야 돼 다리가.
그러다가 갑자기 사귄 줄 알았네.
잘할 수 있을까? 내 생각에 오늘 안에 끝나면 베스트인데 다음 주까지도 찍어봐야 될 것 같고 모르겠네요. 배불러. 한 사람당 1시간 정도 찍는 시간 있는데 그 시간 안에 찍어야 돼요. 아, 카노.
로 앉아가지고 별로군.
아니 그 입시 예약하는 것도 문제야. 나 그런 거 잘 못하는데. 나는 그런 거 못해. 아무것도 못해. 아무것도.
생일이야?
생각을 해요. 졸려.
드렸다고 뭐라고 했는데 가사랑 멜로디 좀 적지.
가사 적었어요.
폼 어떻게 드렸어? 인트로 두 마디?
두 마디 하고 verse 하고 코러스.
그리고 코러스.
끝났어. 끝났어. 오늘 마지막에 찍은 게 잘 나와서 그러니까 공간 자체가 너무 좋았고 선생님 반주도 너무 좋았고 이따 집 가서 확인해서 다시 안 찍어도 될 것 같으면 그냥 이걸로 하기로. 난 잘할 줄 알았어. 이랬는데 1차 떨어짐. 아, 미친 언덕. 미연.
마카레나 마카레나 에이 마카레나.
잘 있잖유. 아이고, 아이고. 내일 종민이 오빠 만나는데 입시 팁을 좀 얻어오려고요. 그 오빠가 그래도 다른 대학교들 많이 1차 많이 붙었어서 시험장 이런 것도 좀 궁금하고 그 환경이 궁금하기도 하고. 이거 두 개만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럼요. 훌륭하죠.